안녕하세요, 김상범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레시피는 pea puree를 곁들인 deep fried monkfish입니다. 오늘 준비된 재료로는요, pea puree에 들어가는 샬롯하고 버터, pea가 준비되어 있고, 이 pea puree에 들어가는 chicken stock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ark beer batter에 들어가는 재료로는 밀가루하고 계란, dark beer, 소금, 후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arnish로 제가 준비한 재료로는 vermicelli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 재료로 아구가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pea puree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달궈진 소스팬에다가 버터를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준비된 샬롯을 색깔이 나지 않는 내에서 살짝 익혀주시고, 샬롯이 어느 정도 익으면 바로 나머지 pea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불은 너무 세지 않는 한도 내에서 불을 약하게 조금 줄여주신 다음에 pea가 너무 많이 센 불에서 가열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pea가 어느 정도 살짝 볶아지면 바로 여기다 stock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stock을 넣어주신 다음에 약한 불에서 한 15분가량 pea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다 익은 pea를 이제 블렌더 넣고 갈겠습니다. Pea 같은 경우에는 퓨레를 하시다 보면 농도가 굉장히 진하게 나올 수가 있어서 하시다가 조금 농도가 너무 진하다 싶으시면 stock을 조금씩 더 부어주시면 됩니다. 곱게 갈려진 pea puree를 지금 체에다 한 번 더 걸러가지고 조금 더 부드럽게 걸러보겠습니다. Dark beer batter를 만드는 과정 중에서 먼저 계란을 흰자하고 노른자로 일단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리해 놓은 계란 노른자하고 흰자가 있는데, 흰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거품을 먼저 내가지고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노른자하고 밀가루하고 같이 섞겠습니다. 계란 흰자 거품은 이 정도 한 medium thick 정도까지 거품을 내주시면 되고요. 묻혔을 때 많이 흘러내리지 않는 정도까지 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준비되어 있는 계란 노른자를 살짝 풀어주시고 여기에 밀가루, 그 다음에 소금, 후추를 좀 뿌려주신 다음에 준비된 dark beer를 부어서 온도를 맞춰줍니다. 배러에다가 아까 미리 준비해 놓은 계란 흰자 거품을 같이 섞어주시면 됩니다. 준비된 메인 재료 아구를 밑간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dark beer batter에다가 묻혀가지고 이제 튀겨내겠습니다. 배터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살짝만 묻히셔가지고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구가 튀겨지는 동안에 그 garnish로 말씀드렸던 vermicelli를 튀겨주겠습니다. Vermicelli 같은 경우는 면이 굉장히 얇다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튀기실 필요는 없고요. 색깔이 살짝 나서 바삭한 정도까지만 튀겨주시면 됩니다. 아구가 이제 익는 동안에 바로 이제 플레이팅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준비해 놓으신 pea puree를 살짝 데우셔가지고 접시에 먼저 깔아주시고 pea puree를 만들고 남은 pea를 garnish로 조금 뿌려주시면 됩니다. 튀겨진 monkfish를 올려주시고 튀겨낸 그 vermicelli를 garnish로 올려주시면 됩니다.